오늘 제목은 물러서면 안 됩니다. 그런 제목을 제가 정하여 봤습니다. 초대교회에, 물론 성경에 다 신약 성경이 초대교회 시대에 지어진 성경입니다. 하나님 계시의 말씀인데 그 시대를 살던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우리가 오늘날 코로나십구로 일 년 반 됐잖아요, 벌써. 이렇게 굉장히 힘든 가운데 그래도 신앙을 지켜가려고 애쓰고 있는데, 우리 뭐 병마와 싸우느냐고 그렇지만 그 시대는, 그 시대라고 뭐 전염병이 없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오늘날 같이 이렇게 약도 많은 시대도 아니었었고, 그런데 그렇게 어려운 시대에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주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십일 장까지 계속 믿음의 장으로 연결됩니다만은 원래 성경은 장이 없었어요. 그냥 쭉 읽어지는 거예요. 그럼 십 장에서 십일 장으로 삼십구 절에 끝났는데 끝나지 말고 쭉 읽어가면 십일 장은 믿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물러서면 안 됩니다. 그런 말씀을 끝부분에 가서 해주고 있으면서 그렇게 물러서지 않고 믿음을 물러서지 않고 살아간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십일 장에 쫙 나오는 거예요. 물러서면 안 됩니다. 물러서야 할 때가 있기도 하지만 물러서면 안 될 때가 있다. 우리의 믿음은 항상 머물러 있거나 물러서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힘들고 어렵지만 머물러 있지 않고 앞으로 좀 더 나아가고 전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 때에 오히려 내 믿음이 정말 더 영글어지고, 할렐루야, 내 믿음이 좀 더 깊어지고 좀 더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홀로 있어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살아냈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시간을 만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기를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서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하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말씀 삼십삼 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일을 지어서 성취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은 일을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창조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계속 지어가시잖아요. 우주에 뭐 별똥별이 사라진다, 뭐 새로운 그런 은하각이 생겨난다, 그런 뉴스를 들을 적마다 아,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우주 만물을 처음 창조하시고 아름다운 공간을 육지라, 이 지구라고 하는 공간을 사람에게 주셨지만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계속해서 하나님은 관리하시고 창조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셨지만은 지금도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예레미야가 그 힘든 시대를, 나라가 망할 때 풍전등화 같은 그런 시대에 살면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일을 지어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고 승리의 삶을 살아냈던 것처럼 우리도 그 믿음을 가지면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넉넉히 승리한다라는 고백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물러서는 거 좋아하지 않지 않아요? 저도 뭔가 뒤로 물러서는 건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예전에 뭐 지금은 안 합니다만은 축구를 할 때 보면은 계속 뭐 골을 많이 먹어도 그냥 저는 공격적이에요. 좀. 저는 윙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잘 안 될 때는, 잘 안 될 때는 미드필드까지 와가지고 공을 받아가지고 갈 때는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계속 독려하죠. 어? 좀 수비를 해도, 수비를 해도 좀 어, 앞에까지 좀 나와라. 나와서 수비를 좀 해둬라. 예, 그렇게 얘기해. 그래야지, 예, 미드필드에서 잘 해야지만 경기를 잘 해갈 수 있는 거예요. 자꾸 뭐 좀 이기고 나면 좀 루스해져서 좀 물러서요. 좀 수비하는 것도 그렇기도 하고 공격적인 것도 그렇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비, 비기든지 아니면 지게 되는 것을 봐요. 여러분, 물러설 때 물러서는 때가 있긴 하지만 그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실은 우리가 항상 물러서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머물러 있을까 봐 두려워요. 저는 목회, 목사하면서, 목사가 목회하면서 성도들이 어려운 시대를 살 때 참 믿음이 머물러 있을까 봐, 기도가 머물러 있을까 봐, 그래도 좀 더 앞으로 나아가는, 나아가는 그런 믿음을 갖기를 소망하면서 늘 기도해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렇게, 그런 생각 갖잖아. 아, 우리 속회원들, 우리 기관의 회원들이 신앙에 머물러 있을까 봐, 혹시 신앙이 뒤처져 있을까 봐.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그분들의 삶이 물론 코로나 전염 때문에 관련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못 나오시지만 그래도 그렇게 되면 아, 그 머물러 있을까? 뭔 일이 있을까 봐 그런 생각을 하고 살잖아요. 여러분, 믿음 생활에서 머물러 있으면, 물러서면 죽는 겁니다. 믿음에 살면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늘 믿음에 머무르지 말고 물러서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을 갖추어내는 그런 은혜의 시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힘들다고 얘기하잖아요. 지난주간에 계속 뉴스에 나오잖아요. 교육부 장관이 얘기하기를 구월 달에는 아이들이 다 학교 나와야 된다. 왜냐하면 평가를 해보니까 다 나타나는 거예요, 결과로.
아이들 스스로가 하는 것 같은데, 스스로 하는 것 같은데 학력, 실력이 제대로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결과가. 그러니까 전염병이 퍼지더라도 하여간 빨리 해서 구월 달에는 모두가 다 학교를 매일같이 나와서 어? 그렇게 배움을 가져야지만 세계에, 뭐 우리나라는 작은 나라고 자원이 많지 않은 나라니까 공부를 해야지만 사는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염려되고 그래서 모니터링을 하고 설문조사도 한다고 얘기합니다만은 그 이유가 어디, 어디 있습니까? 일 년 지나와 보니까, 지나와 보니까 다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뒤로, 뒤로 계속 실력이 뒤에 가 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든지 하여간 좀 아이들이 학교에 나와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그만큼 스스로 하는 것이 힘든 시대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얘기해 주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누가 가까이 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물론 카톡을 통하여서 단체방을 통하여서 주고받을 수 있는 것이면 그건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한계가 있어요. 스스로 해내야지만 되는데 스스로 해내는 게 참으로 어려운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통당하고 있는 그들에게 그리스도인들로서 어떻게 그 시대를 정말 살아가야 될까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가르쳐주고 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뒤로 물러가면 안 된다. 뒤로 물러가는 것 안 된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선택한 이유도 저도 그래요. 우리, 우리 교인들이, 우리의, 우리 식구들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좀 뒤로 물러갈까 봐. 저 뒤로 물러가면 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 모든 일들이 그렇지만 뒤로 물러가서는 되지 않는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내고 우리의 신앙의 삶에 좀 더 매진할 수 있고 스스로 신앙을 세워갈 수 있는 그런 기간을 가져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선수들도 운동을 하다 다칠 경우가 있어요. 제일 어렵잖아요. 저희 형도 축구 선수였습니다만은 영등포 공고의 축구 선수예요. 그 당시 영등포 공고, 칠십 년대 영등포 공고면요, 거의 뭐 전국대회 우승, 준우승 뭐 그렇게 하는 학교입니다. 중학교에서부터 축구를 해가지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다른 학교로 이렇게, 그때 당시에는 막 이렇게 데려갔어요. 데려가서 나이도 막 줄였어요, 마음대로. 왜? 한 해 더 있으면, 어? 좀 더 그 학교가 우승할 수 있으니까. 그러다가 나중에 영등포 공고에서 이렇게 데려간 거예요. 왜? 잘하니까. 잘하니까 데려간 거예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은 한 번도 운동장을 가본 적이 없어. 응원도 안 해줘. 그거 좀 때려치라고만 하셔요. 그거 왜 안 하냐고.
그런데 허벅지가 다치는 바람에 축구하다가 허벅지가 빠져서 좀 다쳤으면 거기에 치료받아야 되는데 그거 치료를 뭐 아버지가 침수를 하시니까 치료받아도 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치료를 할 그 공과 시간을 놓쳐가지고 결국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예? 그만두었어요. 그만두었어요. 왜? 이게 안 되니까 하면은 자꾸 허벅지가 엉덩이, 엉덩이 쪽이 빠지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부상을 하면 그런데 부상을 당하거나 선수, 지난번에 뭐 손흥민 선수도 부상을 당해가지고 그렇게 하려니까 한 두 주간 있다 나와서 어? 굉장히 잘하니까 어, 그 가짜로 얘기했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워낙 잘하는 선수고 워낙 자기 관리를 잘하니까 그랬지만 여러분 그래요. 뭔가 해서 그렇게 머물러 있거나 운동을 해서 다치면이요, 쉽게 자기의 원래 경기력을 그렇게 가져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전부 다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되고 훈련을 해야 되지만 대해서 그렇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머물거나 뒤로 물러가 있을 때 다른 선수들은 그만큼 뛰고 그만큼 훈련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머물러 있거나 운동 경기하는 사람은 뒤로 물러가면은 그게 회복하기가 달란트가 굉장히 좋은 것이 있지 않는 이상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머물러 있거나 뒤로 물러가는 순간에 신앙은 힘들어지는 것을 기억하고 머무르지 말고 물러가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삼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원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믿음을 가진 자는 뒤로 물러가지 않는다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뒤로 물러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오늘 읽질 않았지만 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쫙 믿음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창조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아벨의 믿음서부터 쫙 아브라함, 노아, 에녹, 기드온, 입다, 그리고 여호수아, 갈렙, 모세, 이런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다시 얘기해서 사라에 대한 믿음에 대한 얘기가 쫙 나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았기에 어떻게 살아야 물러가지 아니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가 있겠느냐 하는 얘기죠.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아멘. 담대함을 가져야 돼. 믿음에도 담대함이 있어야 돼요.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도 아, 이것을 내가 헤쳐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용기와 담력이 있을 때 그거에 그렇게 맞닥뜨릴 수 있는 그런 삶이 생겨진다는 것이요.
그래서 담대함에 버리지 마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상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의 말씀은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어려움을 당하며 살아왔다고 얘기하고, 삼십삼 절은 그 어려움 만난 것에 대한 얘기가 비방과 환난으로 구경거리가 됐다 그렇게 얘기해주고 있고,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다. 왜? 비방과 그 다음에 환난의 구경거리가 되고 있는데 그런 사람과 사귀어, 그런 사람과 같이 하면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할까요? 같은 도매금으로 저것들 봐라, 저렇게 그렇게 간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소유가 빼앗기는 것을 오히려 즐거워하면서 믿음을 세워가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망하는 자리에 있었는데도 그것을 기쁘게 여겼다는 거예요. 저렇게 살면은 망하지, 비, 사람들이 비웃지요, 비방하지요, 환난의 구경거리, 조롱하는 일들이 생겨요. 그런데도 오히려 그, 그것을, 그 삶 속에서 신앙을 지키는 것을 어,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갔다는. 오늘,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살았으면 오늘을 사는 우리들도, 우리들도 믿음을 지켜가는 그 일, 믿음을 앞으로 전진해가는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기뻐하고 삶을 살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현충일이니까 아까 말씀을 묵상하는데 사이렌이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 기도를 했어요. 열 시에 울리잖아요. 들으셨나 모르겠네요. 들으셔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드리셨습니까? 저는 짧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까 기도한 것처럼 정말 오늘 현충일인데 주일날이니까 뭐 우리가 주일로 지키지만 현충일인데 이 나라를 위해서 죽어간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목숨을 걸고 이 나라를 지키고 싸우고, 예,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삶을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 현충일이 뭡니까? 이 나라를 지키다가 먼저 죽은 사람들의 삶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들도 그 삶이 부끄럽지 않은 나라를 만들어 가야 되겠다. 그래서 뭔 일이 있어지면 당대표가 되든지 대통령이 되든지 뭐 국무총리가 되든지 그다음에 원내 대표가 되든지 그 사람들은 제일 먼저 가는 게 거기 가는 거예요. 왜 현충원을 왜 찾아가겠어요? 나라를 위해서 삶을 살고, 그리고선 자기의 생을 뭐 젊, 젊은 때 이십 대에 나라를 위해 죽은 사람도 있고, 또 뭐 삼십 대에 죽은 사람도 있고, 또 혹은 그 후에 상해 군인이 됐다가 야중에 죽은 사람도 있고, 그래서 거기에 찾아가서 그들의 정신대로 우리 삶을 살겠다, 그런 결단하고 다짐하는 날이잖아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목숨까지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삶을 살아온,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에 말씀해 주고 있는 것처럼 정말 삼십삼 비방과 환난으로 구경거리가 돼도 내가 너희들은 그, 그 사람들과 같이 사귀었다 그렇게 조롱거리를 해도 자신의 소유를 다 빼앗기는 것을 삼십사 절에 오히려 기쁘게 여겼다 그렇게 말해줍니다. 그렇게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편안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켜가는 삶을 살고 행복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 때문에 용기를 잃어버리거나 믿음을 포기하면 상을 얻지 못하는, 환난과 비방과 조롱이 있어도 우리가 그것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간다고 하면 하나님 앞에서 큰 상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용기를 왜 잊어버립니까? 담대함이 왜 잊어버립니까? 소망이 없기 때문에 잊어버립니다. 용기가 왜 생깁니까? 어려워도 힘들어도 바라는 것이 있으면 생기게 돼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 힘들지만 용기 있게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이유도 하나님 앞에 가면 반드시 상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도 믿음을 지키고 코로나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이십 퍼센트만 예배하지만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소망하고 살아갑니까? 하나님께 받을 상이 있기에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상이 없다면 우리는 힘들 때에 물러가지 않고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담대함과 용기를 버리지 않고 큰 상이 있음을 기대하고 살아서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상을 누가 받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말하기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진 자가 이 상을 받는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상을 주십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이, 성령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상 중에도 장관상보다는 국무총리상이, 국무총리상보다는 대통령상이 더 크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상, 도지사상 받는 것도 중요한 거지만 가끔가다 어린 선생님들이 도지사상 받았다고 그런 얘기를 들어요. 도, 도에서. 어, 뭐 그것도 하나의 이렇게 좀, 어, 캐리어 쌓아가는 것 중에 하나지만, 어, 그래도 장관상, 어, 보사부 장관상이라든가 또 아니면, 어, 국무총리상이라든가 아니면 대통령상이라는, 여러분, 우리가 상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열심히 삶을 내려 살아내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상도, 어, 대통령 상이면 큰 상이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신 그 하나님의 상이 있다. 그 소망을 갈 때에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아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상을 받는 사람의 삶을 삼십육 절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상은 누가 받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삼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그랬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받는데 누가 받습니까? 인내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인내가 중요한 겁니다. 이 상을 받기 위해서는 참고 견뎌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힘들 때 하는 게 있지요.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수험, 수험을 준비하면서 준비하는데 초반기에 해서 그때도 뭐 월마다 시험을 치고 뭐 그때는 뭐 매주마다 시험을 치고 막 그랬었어요. 뭐 저 문교부에서 하는 건 그때는 문교부라 했으니까 하는 시험은 따로 있었, 있었지만 학교에서는 그렇게 했어요. 근데 해도 한 뭐 중간고사 볼 때쯤 되면 올라가야 되는데 실력이 더 이상 안 올라. 왜? 대부분 그때 실력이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실력이 원래 자기의 그 해의 실력이나 비슷하거든요. 왜? 그때 되면 거의 다 배우니까. 이미, 이미 벌써 이 학기에 배울 것까지 거의 다 배우니까 그때 보는 시험이 어느 정도. 근데 안 나타나니까 싫증이 나는 거예요. 점수가 올라가 있는데 이렇게 잘 올라가지 않고. 아유, 일 점 올라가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지. 진짜 어렵더라고요, 일 점. 그래서 이를 악물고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해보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내 생각을 해서, 야, 내가 이렇게 힘든 건데 재수했다가는 큰일 난다. 그래서 내가 죽어도 재수하지 말아야지. 죽어도 재수 안 해야지. 그래서 이를 깍 물고 하여간 열심으로 했, 해내는 거예요. 그거만 이기면 되니까. 그거만 이기면 되니까. 근데 그 해에 대학을 못 가면 뭐예요? 재수해야 되잖아요, 재수. 재수. 그래서 저는 그 해에 예비고사 되고 본고사 되고 그래서 신학대학을 가서 공부를 하게 됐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요. 그, 그런 때가 있잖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이거 조금만 더 참아야지. 그러니. 여러분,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인내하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믿으면 인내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 그래서 여러분, 인내할 때의 신앙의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인내라는 거죠. 힘들고 어려워도 참고 인내하는 거, 그럴 때에 우리 속에 승리할 수 있다는 거. 그럴 때에 물러서지 않는, 그럴 때에 하나님의 상급을 받는 그 은혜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남극의 펭귄 대한 이야기가 동물은, 동물의 왕국 같은 데 보면 나옵니다만은 펭귄 같은 거 보면 귀엽고 그러지만 그 펭귄이 살아남는 게 여러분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영하 사십 도를 견뎌야 되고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는 부는 그 바람을 견디고 이겨내서 태어난 그 펭귄들이 그래야지 살아남는다는. 그렇게 그 견디고 살아남은 그 펭귄들이 그치요, 어, 부모, 부모가 다, 엄마 아빠가 다 펭귄, 에? 그 엄마 아빠가 다 그것을 이긴 사람이, 이긴 놈이 펭귄의 엄마 아빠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펭귄도 그걸 다 이겨내야지 살아남는 거죠. 그러니까 웬만한 추위는 다 견뎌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믿고 주실 것을 상급을 믿고 기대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끝까지 견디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승리했노라는 아름다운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 인내함이 없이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십자가를 바라다보고 인내할 때 물러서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보다 더 큰 고통은 없습니다. 십자가보다 더 큰 쓰라림은 없지 않아요? 십자가보다 더 큰 어려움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바라다 보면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인내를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주님도 십자가를 지기까지 참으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얼마나 조롱합니까? 내가 십자가에서 내려와봐, 너 구원해봐, 내가 믿을게. 그렇게 조롱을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화나셔가지고 그래 내가 살아갈게 싹 십자가에서 살아서 내려왔다고 한다면 구세주 안 되셨겠죠. 그러나 그런 엄청 모든 조롱을 선지자는 이사야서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렇게 고난받은 것에 대한 말씀대로 참고 인내하고 견디셔서 주님께서는 하늘 보좌에 앉아서 계시는 주님이 되신 줄 믿습니다. 믿음의 인내가 필요한 이유가 믿음이 물러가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생활 속에 인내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 오늘 보면 뒤로 물러간다는 얘기의 뜻은 뭐냐면 철회한다 또는 뒤로 끌다, 철회하는 것뿐만 아니라 뒤에서 끌어당기는 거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물러가는 사람은 쉽게 자신의 목적, 계획을 철회합니다. 또한 자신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 자신도 물러갈 뿐 다른 사람도 뒤에서 끌어 못 가게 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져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지 않아요. 가나안 땅 못 들어가니까는 열 사람이 와서 가나안 땅 정탐하고 보고하기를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못 들어간다 말이야. 못 들어간다 얘기합니다. 우리 애굽 간다, 애굽 간다 그래서. 근데 그 사람들이 뭐예요? 애굽을 갔습니까? 못 갔습니다. 가나안 땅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 못 들어갔어요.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물러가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것임을 우리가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다보고 가야 하는 겁니다. 환경을 보면, 사람을 보면, 상황을 보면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다 볼 때에 우리는 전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홍해 바다를 어떻게 건넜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졌을 때 마른 땅같이 건너갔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 믿음으로 약속의 말씀을 바라다 봤을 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쟁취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삶이 뒤로 물러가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그러한 믿음의 삶 물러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속에 담대함이 있어야 되고, 우리 속에 하나님이 주신 상급이 있는 것을 소망하고 살아야 되고, 또 뿐만 아니라 뒤로 물러가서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뒤로 물러가지 않는 삶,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십구 전염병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물러가지 않기 위해서 인내하고 약속의 말씀을 믿고 소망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상급을 기대하고 또 우리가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주어진 사람들의 이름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렇게 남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머물러 있지 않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 나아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힘든 시대를 살지만 우리가 이런 시기에 우리의 믿음의 실력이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좀 더 머물러 있지 않게 해주시고 앞으로 전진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